고령자 치매, 어지럼을 위한 12관절 운동법. 나이가 들수록 머리가 멍해지고 갑자기 어지럽고 몸이 내 몸 같지 않은 순간이 늘어납니다. 이것은 병이 먼저라기보다 말초신경과 말초혈관이 잠들어버린 상태에서 뇌가 필요한 정보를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12관절 운동법은 힘을 키우는 운동이 아니라 뇌와 몸의 연락선을 다시 여는 운동입니다. 고령자에게 가장 먼저 약해지는 것은 근육이 아니라 말초신경 반응과 말초혈관 순환입니다. 손과 발의 감각이 둔해지면 뇌는 몸의 위치를 정확히 알 수 없게 되고 그 결과 어지럼, 불안, 기억력 저하가 함께 나타납니다. 그래서 12관절 운동법은 가장 먼 곳 손가락과 발가락부터 시작합니다. 손가락 발가락이 뇌를 깨우는 이유. 손가락과 발가락은 뇌로 올라가는 감각 신호의 출발점입니다. 이곳을 부드럽게 흔들면 뇌는 아직 괜찮다는 신호를 받습니다. 고유수용 감각이 살아나면 뇌혈류가 안정되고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와 전두엽이 활성도 함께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2단계에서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머리가 맑아진 느낌이 든다고. 손목, 발목, 팔꿈치, 무릎의 안정 효과. 손목과 발목을 움직이면 뇌는 손과 발의 위치를 다시 정확히 인식합니다. 이것이 쌓이면 보행 시 불안감이 줄고 넘어질 것 같은 공포가 사라집니다. 팔꿈치와 무릎을 연결하면 상체와 하체의 협응이 회복되어 몸이 한 덩어리처럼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몸의 중심이 잡히기 시작합니다. 어깨 고관절이 열리면 달라지는 것. 어깨와 고관절은 자율신경이 반응하는 관절입니다. 이 부위가 부드럽게 풀리면 심장이 놀라지 않고 호흡이 깊어지며 갑작스러운 어지럼이 줄어듭니다. 고령자의 어지럼은 대부분 혈압이 아니라 신경혈관 타이밍 문제입니다. 이 관절을 열어주면 그 타이밍이 다시 맞춰집니다. 좌우 흔들기와 상하 진동의 의미. 좌우로 흔들리는 움직임은 뇌의 균형 감각을 담당하는 전정계와 깊이 연결됩니다. 좌우 혈류가 번갈아 활성되면서 뇌는 다시 균형을 학습합니다. 상하 진동은 정맥 혈액을 심장으로 부드럽게 밀어올려 머리에 갑자기 쏠리던 압박감을 해소합니다. 그래서 이 동작 후에는 어지럼이 가라앉고 눈이 편안해집니다. 풍화수 리듬 고령자를 위한 핵심. 먼저 풍입니다. 빠르지 않게 가볍게 말초신경을 깨우는 단계입니다. 다음은 화입니다.
힘을 쓰는 것이 아니라 혈류가 충분히 흐르게 하는 단계입니다. 숨이 가쁘면 바로 멈춰도 됩니다. 마지막은 수입니다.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느리게 부드럽게 이완하며 신경 흥분을 가라앉힙니다. 이수 단계가 있어야 어지럼과 심계항진이 남지 않습니다. 치매 예방의 핵심 연결고리. 치매는 기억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몸의 감각이 사라지면서 뇌가 고립되는 현상입니다. 12관절 운동법은 손과 발의 감각을 통해 뇌에 끊임없이 지금 여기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이 반복은 뇌의 사용 영역을 넓히고 기억회로의 퇴화를 늦춥니다. 12관절 운동법은 고령자에게 무리한 운동이 아닙니다. 몸을 흔드는 것이 아니라 뇌와 몸의 대화를 회복시키는 과정입니다. 어지럼을 줄이고 낙상을 예방하고 기억의 불씨를 지키는 가장 안전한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